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오늘은 바로 5성이죠. 태생 5성입니다. 콜라보 캐릭터, 철권 캐릭터죠. 불진 카즈마입니다. 불속성 진 카즈마. 자, 이 녀석은 좀 외형이 틀리죠. 제가 날개를 달아줬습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재 아레나에서 쓰고 있고요. 그래서 좀 뽀대를 위해서 날개를 달아줬는데 너무 잘 어울리죠. 데빌진. 자, 체력형입니다. 체력형이고 지금 절망 그리고 봉인 룬을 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리더 스킬도 가지고 있죠. 아레나 아군 모아서 효과 저항 48% 증가. 자, 아레나에서 뭐 효과 저항으로 써도 되는데 보통 그렇게 쓰진 않죠. 공속 리더를 쓰죠, 아레나에서는. 근데 뭐 약간 버티기 덱 이런 거 만들 때는 좋을 것 같아요. 자, 기본 공격에는 1턴간 지속 피해를 주는 거. 3회 공격이기 때문에 지속 피해를 나름 3번이나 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회전각 적 모두를 공격해서 각각 50% 확률로 공격 게이지를 30%씩 감소시키고 2턴간 공속을 느리게 합니다. 광역기죠. 광역기고 디버프까지 걸 수가 있습니다. 게이지까지 깎아 먹을 수가 있고요. 쿨타임 3턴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패시브가 있죠. 적의 턴에서 공격을 받으면 피해를 50% 감소시키고 몸빵, 그리고 모든 해로운 효과에 저항합니다. 와우, 말도 안되죠. 엄청나게 좋죠. 이후 적모드를 공격, 와 뭐죠? 적모드를 공격해서 70% 확률로 강화 효과를 한 개씩 제거합니다. 와우. 자, 패시브고요. 쿨타임이 있습니다. 3턴밖에 안되고요. 자, 요걸로 방덱에서나 우리가 유리하게 싸움을 이끌어갈 수가 있겠죠. 패시브가 정말 좋습니다, 이 녀석. 그래서 지금 풀스작을 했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당연히 효과 저항 리더 스킬 받으면서 한번 봐야겠죠. 자, 일단 효과 저항이 48%입니다. 굉장히 높죠. 조금만 맞춰줘도 거의 100%가 나온다는 거. 임펄스건 맞으면 이거 저항이 떠버리죠. 패시브로 인해서 해로운 효과 저항. 아, 정말 좋습니다, 요거. 자, 그리고 패시브가 발동이 됐습니다. 그럼 알아서 자동으로 갔죠. 그리고 자동 반격하면서 버프까지 지워버리는 센스. 자, 그리고 이건 광역입니다. 회전각 2488의 데미지를 주고 게이지를 깎아 먹고요. 그리고 공속 감소, 공격속도 감소, 디버프를 겁니다. 완벽하게 지금 다 들어갔네.
자, 그리고 기본 공격에는 세 대를 때리는데 이때 봉인운을 끼고 있기 때문에 봉인이 걸립니다. 봉인도 걸리고, 그리고 지속피해도 걸죠. 그래서 전투가 길어져도 지속피해로 인해서 피가 야금야금야금야금 계속 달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패시브가 쿨이죠. 쿨이고요. 지금 봉인 때문에 우리가 확실히 봉인룬이랑 궁합이 너무 좋다는 거. 자, 오, 지속피해랑 굉장히 잘 겁니다. 평타를 자주 치기 때문에. 자, 회전각 이렇게 게이지 깎아 먹고요. 그리고 또 이거 반격이 자동 반격이잖아요. 이게 패시브로 인해서. 그래서 발동이 굉장히 잘 터집니다. 지속피해도 그렇고 봉인도 그렇고. 자, 회전각 이거 광역이에요. 광역. 하지만 지금 면역이 있기 때문에 나오를 먼저 써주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반격이 터졌죠. 요때는 버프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스킬 패시브로 인해서 우리가 공격을 받게끔 유도를 해도 돼요. 전체 반격입니다. 반격 들어가는 것도 역전각을 굉장히 잘 만들어줍니다. 날개 줄만하죠. 확실히 뒷모습만 봐도 아주 간지가 납니다. 회전각으로 이렇게 전체 공격 게이지 감소시키고요. 그리고 공격속도 감소 디버프 걸어주고요. 거기다 보너스로 절망을 끼고 있기 때문에 기절까지. 와, 완벽하죠. 자, 그래서 아레나, 실레나 굉장히 좋은 캐릭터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써봤는데, 와, 이거 뭐야? 이건 무조건 풀스작 해서 써야겠다. 그래갖고 기본 공격도 이거 지속피해, 거기다가 절망룬이랑 시너지 때문에 기절까지 걸어주죠. 세 대를 때리거든요 지금. 땅땅땅 이렇게. 너무 좋죠. 굉장히 잘 터집니다. 생각보다. 지속피해로 야금야금야금야금 걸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전투를 우리가 아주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가 있죠. 우리 편에 있으면 굉장히 든든한 녀석입니다. 자, 이렇게 계속 봉인 걸어주고 봉인으로 묶어버리고 스킬, 그리고 지속피해 계속 야금야금야금야금 피를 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잘못 때리면 전체 반격으로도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 편에서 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편에만 있어도 아주 든든하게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가 있다.
그리고 광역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평타만 쳐도 봉인하고 기절, 지속피해 이 세 개의 시너지가 기본 공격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다는 거, 버릴 게 전혀 없죠. 그래서 보통 한 90% 이상이 절망하고 봉인 룬을 끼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편 맞았네? 패시브 발동, 전체 반격 들어갑니다. 가면서 버프까지 지워주고, 버프 하나씩 지워주고요. 아, 그리고 뭐 이거 보시면 데미지보다는 상당히 골치 아프게 만들어줍니다. 기절하고 봉인, 절망룬과 봉인 룬의 시너지가 정말 예술이거든요. 거기다가 면역 없네? 그럼 회전각으로 광역으로다가 냅다 발차기 이걸 해버리면은 그냥 딱 보셔도 게이지 감소랑 공속 디버프랑 봉인과 기절 시너지는 정말 미치고 너무 좋다. 지금은 기절이 안 걸렸지만 기절까지 완벽하죠. 자, 그래서 룬은 무조건 절망과 봉인을 끼는 걸 추천드리고요. 폭주보다 이게 훨씬 낫더라고요. 패시브가 3턴이기 때문에 은근히 잘 터집니다. 빨리빨리 와요. 그리고 전체 광역 디버프 계속 걸어주고 야금야금 아주 환장합니다. 저거 진짜 당해보신 분들만 알 거예요. 회전각 이것도 광역이거든요. 게이지가 안 가요. 진짜 이렇게 하면 정말 괴로워요. 상대방을 괴롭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녀석이거든요. 자, 그래서 아주 악마같이 데빌 진 카즈마 아주 악마같이 사용하려고 날개도 악마 날개를 달아놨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자, 이렇게 해서 카즈마 진 불속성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아, 그나마 철권 콜라보 캐릭터 중에서 제가 써온 것 중에선 제일 낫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체력형이고요. 체력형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뭐 아레나라 실내나 이런 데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상대방을 괴롭게 만들 수 있는 불속성 캐릭터라는 거. 게이지도 계속 깎아먹고 반격도 있고, 그리고 봉인룬과 시너지, 절망룬과 시너지 이런 것까지 하면 정말 밥값하는 녀석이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안 가지고 계셔도 나중에 이거 콜라보 끝나고 이 녀석 똑같은 녀석 나올 거니까 나오시면 풀스작 해가지고 사용하셔도 정말 밥값은 하는 녀석이다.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뭐 굳이 없어도 되지만 이런 녀석이 나오면 버리지 마시고 수작해가지고 한 번쯤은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스킬들이 좀 재밌는 녀석이니까.
원체 철권 콜라보 캐릭터들이 진짜 별로여가지고 요 녀석 하나는 진짜 양반 같더라고요. 그나마 밥값하는 녀석 나왔네. 다른 녀석들은 다 그냥 그랬습니다. 정말 기운 빠지는 녀석이었고요. 뭐 밸런스 패치 받고 나서 뭐 물폴이 좀 좋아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이 녀석은 어느 정도 상타치니까 드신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진짜 많이 쓰고 계시고, 지금 보시면 41%네요. 저는 한 90%는 이거 쓸 줄 알았는데 많이들 쓰고 계십니다. 절망과 봉인론의 시너지가 정말 좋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